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A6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S six 외관 드레스업 튜닝해주셨습니다. 차량의 가격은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영상 확인 부탁드리고요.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네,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전방 레이더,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오 점 일 영으로 칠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도 오 점 이삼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깔끔하고요. 바닥에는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사만 삼천팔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에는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주행 모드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고요. 옆쪽에는 walk-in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고요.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이고요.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다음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우디 A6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